순환경제의 글로벌 리더 아이케이는 자연과 사람 그리고 미래의 가치를 생각합니다. 아이케이는 건설 폐자재와 슬러지, 각종 산업 부산물, 토양오염을 복원할 수 있는 환경 클러스터를 구축했습니다. 친환경적인 옥내화 프로젝트 시행으로 쾌적한 환경 개선과 도시 미관에 기여하고 있으며 이천십오 년에 이어 이천이십 년 우수 환경산업체로 재선정되었습니다. 도시화가 진행되는 과정에서 발생되는 폐기물 처리는 매우 중요한 과제입니다. 아이케이의 옥내화 프로젝트는 폐기물 처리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비산먼지와 소음을 효과적으로 차단할 수 있습니다. 아이케이는 현장 근무자 근무 환경 개선을 위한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고도화된 신기술 적용 시스템으로 건설 폐자재를 리사이클링하여 고품질 순환 골재를 생산합니다. 이 땅에서 살아갈 후손들에게 맑고 깨끗한 환경을 물려주기 위해 오염된 토양을 효과적으로 복원할 수 있는 전문적인 정화기술 및 역량이 필요합니다. 아이케이는 서울, 인천 지역에 유일한 토양 반입 정화 시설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유기물질로 오염된 토양을 복원하는 토양경작법과 중금속으로 오염된 토양을 세척하여 복원하는 토양세척법으로 오염된 토양을 원상태로 복원합니다. 최근 환경 문제가 첨예하게 대두되고 있는 시점에 처리가 어려운 슬러지 및 산업 부산물 역시 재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는 하수 처리 과정에서 발생한 슬러지를 자원화하는 프로젝트 기술 공모로 고화재를 개발하여 수도권 매립지 관리공사에 납품하고 있습니다. 자원의 재활용으로 지속가능한 자원순환을 이룰 수 있도록 끊임없는 연구와 혁신을 이어갑니다. 대한민국 대표 환경 클러스터 아이케이는 건설 폐자재 리사이클링, 종합 재활용, 토양 지하수 복원 프로젝트, 경험에 의한 성공적인 중국 시장 진출에 힘입어 순환경제의 글로벌 리더로 성장하기 위해 세계 시장 진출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환경기업으로서 책임과 역할을 다하는 순환경제 글로벌 리더 IK.